중국의 한 동물원이 관광객들을 철창으로 된 트럭에 태워 맹수들에게 먹이를 직접 줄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. 중국의 한 동물원은 방문객들이 더 가까운 곳에서 야생 동물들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으로 인간과 동물의 상호작용에 있어서의 벽을 낮추었습니다. 중국 충칭시에 위치한 이 동물원은 현재 방문객들이 사자와 호랑이 그리고 곰에게 직접 먹이를 주도록 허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Oh my God. 이 동물원 측의 말에 따르면 그들의 취지는 바로 방문객들이 맹수들에게 공격을 당하는 스릴을 제공하기 위해서이며 물론 위험하지 않다고 합니다. 방문객들은 철창으로 된 트럭을 타고 투어를 하게 됩니다. 생긴 걸로 봐서는 상어 다이빙 케이지처럼 보입니다만 이 철창은 트럭 위에 설치되고 물속이 아닌 육상에서 사용됩니다. 신선한 고기가 철창 바깥에 매달려 있어 맹수들을 유인합니다. 그렇게 되면 방문객들은 한층 더 가까이에서 맹수들에게는 닭과 같이 살아있는 동물이나 생고기를, 곰들에게는 사과를 먹이로 줄 수 있습니다. 이런 큰 맹수들에게 공격을 받는 체험을 하는 것은 모든 이들이 좋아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팔을 잃을지도 모르는 이런 체험을 경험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미 대기 중이라고 합니다. 이 동물원의 이 맹수 체험은 현재 다음 3개월 동안 모두 매진된 상태라고 합니다. 이번 소식이 쥐라기 공원의 줄거리만큼이나 끔찍하게 느껴지는 건 저희들 뿐인가요?